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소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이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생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한나가 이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것으로 세팅하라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것으로 세팅하라. 이번 주 사도 바울이 어, 이제 복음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자, 첫 번째는 어, 바울의 전도 내용입니다. 바울이 무엇을 전했을까? 전도인데 무엇을 전했을까? 그러면 바울 바로 앞에 초대교회는 무엇을 전했을까? 어, 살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이게 이제 지금 복음의 출발이기 때문에 그걸 살펴보면서 그러면 오늘 오늘 이 시대에 교회는 지금 무엇을 전하고 있을까? 한번 잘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앞으로 뭘 전해야 될 것인가? 그걸 확인해 봐야 돼요. 자, 그러면 먼저 초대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보면 초대교회가 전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는다. 자, 초대교회는 뭐냐면 날마다 성전에나 집에서나 자, 예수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않는다. 그 전도 내용이 뭐냐면 예수는 그리스도라, 이걸 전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예수를 전했어요. 초대교회가. 그 예수를 전했는데 예수를 누구라고 전했냐, 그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전했어요. 이게 초대교회 핵심입니다.
그럼 오늘날 교회는 뭘 전하냐 확인해 봐야 돼요. 오늘날 뭘 전하고 있냐고 교회들이. 이거 말하느냐? 이제 그게 차이점이거든요. 우리 성경적 복음 전하면 잘한다는 것이 헷갈리거든요. 자, 그럼 사도 바울은 뭐 했을까? 자, 그럼 바울을 살펴봅시다. 바울. 그럼 바울은 뭘 전했을까? 이 똑똑한 바울이 사도행전 십칠 장 어, 삼 절, 어, 사 절 보기니까 성경을 가지고, 자, 성경을 가지고 이제 이 절 삼 절, 이 절부터 쭉 보게 되면 바울은 성경을 가지고 했어요. 성경을 가지고서 뜻을 풀었어요. 뜻을 풀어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내가 전하는, 자, 내가 전하는 이 예수가, 자, 지금 내가 전하고 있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고 전했어요. 자, 바울은 이제 성경 가지고 아주 증명했습니다. 성경을 가지고 성경에 예언된 그 그리스도가 왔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다. 자, 아예 성경을 가지고 증거를 대면서 전했어요. 성경에 예언된 그 메시아, 그 그리스도가 왔는데 그분이 곧 예수다. 그게 성경대로 오신 분이 바로 그분이 예수인데 그 예수가 곧 그리스도 아니냐. 자, 이걸 이제 초대 사도 바울이 어, 전했습니다. 자, 그 여기서 보게 되면 초대교나 사도 바울이 전했던 내용이 뭐냐면 똑같습니다. 바로 우리가 믿는 그 예수가 곧 그리스도가 아니냐. 우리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데 그분이 예수가 아니냐 지금. 이거 전했습니다. 예수님도 질문합니다. 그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걸 전했습니다. 어, 공통점이죠. 그럼 오늘날 교회는 뭘 전하고 있느냐? 확인해 봐야 돼요. 의외로 이거 말 안 합니다. 다른 거 합니다. 많은 강조를 막 박애주의 많이 빠지기도 하고요. 신비주의 빠지기도 하고요. 율법주의 빠지기도 하고요. 이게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이거 안 전하면 교회 무너집니다. 네, 성경대로 안 하거든요. 성도들도 이 고백 안 하면 언제가 무너집니다. 놀랍게도 이런 차이가 있어요. 분명 성경이 분명히 했는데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이거 말하면 성도들이 이상해합니다. 그만큼 뭔가 근본 빗나갔어요. 그래서 유럽계 무너지고 미국계 무너지고 있고, 이거 안 하고 뭐 긍정적 사고방식 할 수 있다, 한번 낸다. 너무 행복 시리즈, 성공 시리즈 막 좋은 것 같았는데 그게 좋은 거 아니라니까요. 교회는 그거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그리스도를 전했어요. 그 그리스도의 뜻이 뭡니까? 우리 죄를 해결하신 분의 뜻입니다. 사탄을 멸하신 분이 말이에요. 지옥에서 빠져나온 분, 저주를 막는 이게 그리스도의 뜻이요. 행복 시리즈가 행복한 게 아니라니까요. 할 수 있다가 할 수 있다가 아니거든요. 그런 단어들이 재앙 못 먹고 그게 길 아니거든요. 할 수 있다 해서 죄 사단 지옥 없어집니까? 아니잖아요. 그 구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실컷 교회라 구원의 확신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게 무조건 열심히 했다 이거밖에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성경에 돌아가서 확인해 봐야 돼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이제 바울이 결단합니다. 뭘 결단하냐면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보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 못 박힌 교회를 나 전하지 않겠다. 아, 결단해서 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안 전하겠다. 왜냐하면 바울의 그 모든 것도 다 아니었거든요. 이것, 이것만 답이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고백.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바울은 나의 모든 것은 배설물이다. 그 좋은 것들 다 아니다. 아, 그러면서 그리스도 아는 게 가장 고상하다. 그렇게 공부 많이 했던 바울이 그런 지식이 아니고 그리스도 아는 게 가장 고상하다. 그러면서 갈라디아 이 장 십 절은 바울은 아예 나를 죽었다고 했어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이게 바울의 결단과 고백입니다. 이렇게 세워진 교회가 그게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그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의 이 복음 듣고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 데살로니가 특징이 뭐냐면 여기는 색깔이 있어요. 믿음과 사랑과 소망, 이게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막 역사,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흑암과 저주 다 무너지는 거예요. 역사 일어나고 사랑의 수고죠. 사랑하니까 수고하고 소망의 인내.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의 색깔이에요. 이게 뭐냐? 복음적 색깔입니다. 믿음, 사랑, 소망. 이게 신앙생활 색깔이에요. 복음 있는 교회 색깔이었습니다. 복음 없어 보세요. 믿음, 소망, 사랑, 소망 없습니다. 분쟁, 다투고 막 이게 막 이런 색깔 안 나온단 말이에요. 왜? 복음 아닌 걸 전하니까 색깔이 나올 수가 없어요. 세상적 색깔 나와서 분쟁, 다툼이 막 휩쓸리잖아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특징이 뭐냐면 소문이 났어요. 무슨 믿음의 소문이. 야, 이 교회는 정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는 교회구나. 온 땅에 믿음의 소문이 났어요. 이걸 우리가 참고를 해서 살펴봐야 됩니다. 지금 오늘날 교회를 보고 지금 우리는 뭐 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돼요. 이거 안 하고 있다. 수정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착각합니다. 착각이게. 자, 오늘 하나님 그 세팅을 했는데 한나가 언제 응답을 받았는가? 자, 한나가 자식이 없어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어요. 언제 응답받았냐면, 자, 내 생각할 때는 응답이 없어요. 내 생각. 바꿨습니다. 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꿨어요. 자, 바로 내, 내가 원하는 거, 지금 내 소원이죠. 내 소원을 얘기했을 때는 응답 없어요. 하나님의 원하시는 뭔가, 하나님의 소원이 먼저 찾았어요. 이때 응답 없어요. 아, 자식이 필요한 게 아니구나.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이가 필요하구나. 이 땅에 아이가 많은데 다 하나님이 떠나서 엉망이야. 있으나 뭐나 이렇게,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이가 그게 아니구나, 지금 이게. 그래서 나실인입니다. 나실인이 뭐냐면 구별되게 키웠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구별되게 키우겠습니다. 이때 난 게 사무엘입니다. 자, 지금 사람들은요, 대부분이 다른 것으로 각인되어 있어요. 하나님 원하는 게 아니고 다른 것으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다른 것 세팅되어 있죠. 그 눈에 안 보이는 욕심, 이게 다 각인되어 있어요. 이걸로 세팅되어 있어요. 욕심, 그냥 나 중심, 하나님 아닙니다. 그냥 돈 중심, 그냥 성공 중심, 요게 다 세팅되어 있어요. 하나님 원하는 관심도 없어요. 그냥 나만 잘 되면 되고, 돈만 되면 되고, 막 이렇게 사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걸로 세팅되고 육으로 강해, 육으로. 그런데 영적으로는 무기력합니다. 육신대로 대단한데 영은 무기력해요. 왜? 다 육신이니까, 나 중심이니까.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이 뭐냐면 사탄의 것입니다. 이런 사탄의 것으로 딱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름, 하나님 이름 불러가면서 사탄 심부름합니다. 왜? 다 내 욕심이니까요. 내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욕심 채우고 뭔가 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걸 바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와 여러분이 홀로입니다. 나 홀로. 영적인 것은 대신 못 해줘요. 우리 용돈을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이게 주는 게 아닙니다. 이게 홀로, 나 홀로 땅의 것 말고 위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것으로 세팅을 해야 됩니다. 영적인 것을요. 우리 육으로 발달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우리가 보좌의 축복, 이걸 자꾸 세팅해야 돼요. 아, 우리 기도할 때 천사가 움직이는 실제로 이런 비밀들, 시공간 초월, 이런 성령의 역사, 이삼칠 빛, 정말 기도할 때 흑암과 사탄이 결박되는구나, 이거. 이런 것들을 자꾸 우리가 세팅을 시켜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넘어섭니다. 그게 진짜 역사 일어나거든요. 자, 그리고 위의 것이지만 이제는 하나님 주신 것이면 내 안에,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것이 있어요. 이걸 내 속에 세팅시켜야 돼요. 그게 뭐냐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 형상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구나. 자꾸 이걸 말씀으로 나를 세팅을 시켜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에 이게 바뀝니다. 그래서 하나님 형상이구나. 창세기 이 장 칠 절 인간은 생명, 살아있는 영적 존재구나 이게. 이걸 내 속에 세팅을 시켜야 돼요. 그래 원래로 인간 회복합니다. 이 장 팔 절부터 이게 뭡니까? 사단에게 다 빼앗겨 무너진 에덴입니다. 에덴의 축복을 내 심령 세팅을 시켜야 돼요. 이게 원래 인간이구나, 이게 지금 이게. 이걸 회복자가 예수 그리스도구나, 이거. 이런 부분을 내 속에 세팅을 어, 시켜야 됩니다. 이게 이런 것들을 사탄이 다 뺏긴 거죠. 이게 다 뺏기게 육으로 사니까 인간들이 얼마나 버겁습니까? 연약한 인간이 살라고 하니까 이게. 이런 부분을 잘 어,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는 두 가지 이 생명선이 있어요. 영적인 생명선이 있고 육적 생명선이 있어요.
그럼 인간은 우리 마음이 있습니다. 마음에 있는 게 자꾸 생각이 나오겠죠. 이런 것들이 뇌에 각인됩니다. 그 뇌에 각인된 것은 우리 영혼 속에 들어가요. 이 모든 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육체입니다. 몸속에 다 있어요. 이게 같이. 그리고 내 몸은 내 삶의 현장이 있습니다. 현장. 내 삶의 주변에 있잖아요. 내 몸 살고 현장. 이 모든 것들이 하늘 보좌와 연관되어 있어요. 자, 자, 이 복잡하지만 이 모든 한마디로 이걸 딱, 이게, 이게 하나로 딱 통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도입니다. 기도란 말은 다 포함돼요. 내 마음, 생각, 뇌, 영혼, 내 몸, 내 삶 현장과 하늘 보좌까지 이게 기도거든요. 자, 기도는, 기도는 바로 우리 영적인 생명선이에요. 영적인. 그러면서 우리 호흡입니다. 이 호흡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밥을 안 먹고 열흘도 살 수 있어요. 사람은. 버팁니다. 그런데 호흡은 십 분 안 하면 죽어버려요. 호흡은 뭐냐면 완전히 육적 생명선이에요. 하나님 주신 많은 것들을 우리 호흡을 통해서 회복합니다. 이 산소 특별히. 우리 뇌는 많은 산소를 소비합니다. 그래서 이 산소가 약해지면 몸 전체가 다 약해져, 기능이. 자꾸 호흡을 깊게 하라 이 말이 뭐냐면 창조 원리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었어요. 호흡이 짧아지면서 이제 몸이 약해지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도는 영을 살리는 것이고 호흡은 육을 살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한마디로 자꾸 호흡 기도, 자꾸 호흡을 깊게 하면서 기도하는 것. 영육을 살리는 게 호흡과 기도죠. 같이 붙어 있는 거죠. 이런 부분. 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세팅을 시켜야 돼요. 자꾸. 영육 간의 회복가 자꾸 호흡을 풍성하게 깊게 자꾸 하고, 다시 산소를 많이 우리 마시고, 이렇게 해서 몸을 살리고 영을 살리고. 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 우리가 영육을, 영육을 살리라. 이걸 우리가 자꾸 내게 세팅을 시켜라. 영육이 강건하도록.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세팅하는 중요한 원리죠. 이런 걸 실제로 알고서 이제 적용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하나님은 초대교회와 바울이 했던 내용을 세팅을 시켜라. 그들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다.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분이 예수다, 이걸 말한다. 근데 우리 이 부분을 너무 놓쳐서 이게 생소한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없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세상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세팅을 시켜라. 그래 우리가 세상을 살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영육간에 회복되는 어, 복된 날 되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초대교회와 사도 바울이 전했던 그 내용이 바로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우리가 기다린 메시아가 왔는데 그분이 말이 예수다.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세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세상 것이 아니라 위의 것, 하나님 것이 세팅되게 하사 영육이 회복되도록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의 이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